자, 칠십팔 쪽. 자, 이제 내분비계에 대해서 이제 배우는 거야. 자, 그걸 들어가기 앞서서 이제 이런 것들을 좀 정리를 먼저 해야 돼. 첫 번째, 외분비샘과 내분비샘을 구분할 수 있어야 되는데, 외분비샘은 우리 몸에서 물질을 몸 밖으로 내보내는 곳이 외분비샘이고, 내분비샘은 물질을 안으로 내보내는 게 내분비샘이야. 좀 말이 이상하지 않아? 괜찮아? 안으로 내보낸다? 밖으로 내보내는 거는 그렇듯이 안으로 내보낸다? 자, 요거. 소화관이거든. 안쪽이게 바깥쪽이게?
안쪽.
안쪽이야? 여기 안쪽이야, 바깥쪽이야?
바깥쪽.
그래. 왜 바뀌지? 어? 바뀌네. 그러니까 여기는 바깥쪽이야, 바깥쪽. 그러니까 소화는 밖에서 되는 거야. 어. 침샘. 침을 밖으로 분비해. 그지? 위샘. 위액을 밖으로 분비해. 이자샘. 이자액을 밖으로 분비해. 장샘. 장액을 밖으로 분비해. 땀샘. 땀을 밖으로 분비해. 눈물샘도 눈물을 바깥으로, 콧물샘도 콧물을 바깥으로, 젖샘도 젖을 바깥으로 내보낸다고. 방금 설명한 게 다 외분비샘이야. 외분비샘의 특징은 우리 세포에서 나간 물질이 바깥으로 이렇게 빠져나가는데 어디를 지나가냐면 분비관을 통해서 바깥으로 나가는 거야. 그래서 분비관을 통해 바깥으로 나간다? 그러면 이 그림은 외분비샘이라고 하는 거야. 그럼 내분비샘은 뭐냐면 분비관 없이 혈액으로 물질을 이렇게 내보내는 거야. 그럼 여기가 바깥쪽이라면 안쪽은 어디게? 이 혈관이 지나가고 있는 쪽 있지? 이 혈관이 지나가고 있는 쪽을 우리 몸의 안쪽이라고 부르는 거야. 분비관이 있어 없어? 없지. 그래서 얘네들은 분비관을 통하지 않고 직접 혈액으로 내보내는 거야. 그러니까 이거는 내분비샘에 대한 그림인 거야. 그럼 내분비샘을 찾아라. 우리 몸에서 호르몬을 내보내는 호르몬 분비샘들이 전부 다 내분비샘이야. 여기는 침샘, 뭐 소화샘, 땀샘, 젖샘 이런 것들. 그래서 우리가 안쪽과 바깥쪽은 이런 식으로 생리학적으로 좀 구분을 할 필요가 있다. 그러니까 우리가 세포가 소화액을 다 바깥으로 내보내서 바깥에서 소화를 막 시킨 다음에 안쪽으로 이렇게 흡수를 하게 되는 거지. 그럼 바깥에서 이제 못 쓰는 것들은 어 다시 바깥으로 내보내는 거야. 이해됐어? 응. 그래서 거기 오른쪽에 내분비샘과 외분비샘이라고 하는 이제 설명만 되어 있고 이제 그림이 표현되지 않아서 이렇게 그림으로 설명을 해준 거야. 그래서 얘네들은 물질을 분비관을 통해서, 얘네들은 물질을 분비관 없이 몸 안으로 혈액으로 내보낸다라는 거지. 개념 이해됐어? 어, 그럼 그 정도만 되면 돼. 지워도 되지? 안 지울 거야? 응. 자, 이제 외분비샘, 내분비샘 구분을 했고, 이제 두 번째 호르몬의 특성에 대해서 이제 정리를 할 거야. 자, 호르몬은 어디서 만들어진다? 내분비샘에서 만든다. 그지? 그래서 분비관 없이 직접 체액 또는 혈액이라고 해도 돼요. 체액으로 나간다. 이게 호르몬의 특징인 거죠. 여기서 만들어지고 분비관 없이 직접 혈액으로 빠져나가는 물질이 그게 바로 호르몬이다. 자, 호르몬의 두 번째 특성은 누가 호르몬을 이렇게 운반시켜 주냐면 혈액으로 내보냈으니까 호르몬은 혈액에 의해 운반이 된다. 오케이? 가서 작용하는 기관. 그죠? 기관에 작용을 한다. 오케이? 자, 여기다가 식사를 하고 난 이후에 혈당량은 높아지게 된다. 그럼 저거를 떨어뜨려 줘야 돼. 정상. 이자에 나중에 할 거야. 베타세포에서 바로 인슐린을 내보내주는 거야. 그럼 인슐린이 이제 혈액으로 나오는 거야, 혈액으로. 그럼 혈액을 따라서 인슐린이 어디까지 오는 거냐면 간까지 오는 거야. 그럼 간에서는 이런 일이 일어나는 거지. 많은 포도당을 글리코젠이라고 하는 저장 형태로 합성을 하는 거야. 그래서 혈액의 포도당의 양을 감소시켜 어디까지? 정상 수치까지. 그리고 그 혈액을 이렇게 간으로부터 심장 쪽으로 들어가는 혈관이 간정맥이거든. 그래서 간정맥을 통해서 심장까지 가면은 심장에서 온몸의 세포한테 전달을 해주는 거야. 그때 여기 간정맥은 항상 포도당이 영 점 일 퍼센트가 맞춰진 정상 혈액이 흐르는 거야. 이해됐어? 근데 호르몬이 직접 이거를 하는 게 아니야. 호르몬은 반응에 직접 참여하지 않아. 가만, 얘가 이걸 하는 게 아니라면 이거는 누가 하는 거냐 이거지? 그거는 효소라고 하는 애가 하는 거야. 효소. 그러니까 호르몬이라고 얘기하는 것들은 효소라고 얘기하는 것의 차이는 뭐냐면 효소는 물질 대사를 하는 애야. 그러니까 얘는 일꾼이야, 일꾼. 호르몬은 명령을 전달해주는 애야. 그러니까 얘가 얘한테 가서 일을 시키는 거라고. 그러니까 호르몬이 직접 일을 하는 건 아니야. 효소한테 가서 일을 시키는 거라고. 근데 얘는 간세포 안에 들어있네? 인슐린은 간세포 밖에 있네? 그럼 얘한테 일을 어떻게 시킬 거냐라는 거거든. 간으로 오면 간에는 누가 존재하고 있냐면 인슐린을 인식해서 결합할 수 있는 수용체가 붙어 있어. 바로 이 수용체에 인슐린이 가서 탁 붙는 거야. 그럼 그 정보가 이렇게 전달이 된다. 어, 그래서 이제 얘가 일을 하는 거야, 이렇게. 그래서 혈당량이 이렇게 효소를 작동시켜서 정상으로 되돌리는 작용을 하는 거야. 그래서 이 인슐린은 간에 가서는 작용을 하는데 신장에 가서는 작용을 하지 않아. 콩팥에 가서도 작용을 하지는 않아. 왜 그러냐면 수용체가 거기에는 없어. 그러면 인슐린은 어디서 나온다? 이자의 베타세포에서 나온다. 그러니까 여기는 호르몬의 분비기관, 내분비샘이야. 수용체를 가지고 있는 그 기관을 호르몬의 표적기관 또는 표적세포라고 부르는 거야. 그러니까 이자하고 간은 떨어져 있잖아. 그러니까 분비돼갖고 혈액을 따라서 이동한 다음에 수용체를 갖고 있는 표적기관에 가서만 작용하는 거야. 그래서 혈액에 의해서 운반이 되며 표적기관에만 작용한다라는 거. 그래서 이 뜻이 바로 어떤 뜻이냐면 호르몬은 수용체에 대한 특이성이 있다, 이런 표현을 쓰는 거야. 그러니까 수용체에 대한 특이성을 갖는다? 그 호르몬을 결합시킬 수 있는 수용체를 가지고 있는 기관에만 작용한다라는 뜻이 되는 거지. 이거 이해됐어? 응. 자, 그 다음에 세 번째. 호르몬은 적은 양, 미량으로 조절이 가능해요.
근데 그 적은 양도 부족하게 될 경우에는 결핍 증상이 나타납니다. 근데 그것이 너무 과도하게 많아지게 되면은 과다증이 나타나는데 요거를 생각해 줘야 돼. 생장 호르몬. 너무 적게 나오면 왜소증, 너무 많이 분비가 되면 거인증 이렇게 되는 거지. 그래서 충분히 적은 양으로도 가능을 해. 그리고 네 번째, 종특이성이 없다. 종에 대한 특이성을 갖지 않는다라는 뜻이거든. 저게 무슨 뜻이냐라는 거야. 밥 먹었어. 혈당이 올라갔어. 어, 얘가 안 나와. 그럼 얘한테 일을 못 시키잖아. 그럼 혈당량 조절이 안 될 거 아니야. 그래서 나타나는 게 당뇨야. 얘 당뇨에 걸려. 인슐린이 안 나오면. 이해됐어? 그럼 이 사람은 못 만드니까 밥 먹고 나서 인슐린 주사를 맞는 거야. 그럼 주사로 들어온 요 인슐린이 이렇게 가서 결합을 해서 조절을 해주는 거야. 이거 이해됐어? 근데 이 인슐린은 어디서 꺼낸 거냐면 얘한테서 꺼낸 거야. 돼지 거야. 아니, 우리랑 얘랑 종이 다르잖아. 원래 우리는 내가 만들지 않은 물질이 내 몸으로 들어오면 없애게 되어 있거든. 근데 이건 돼지가 만든 건데 안 없애고 그냥 놔두서 조절이 되네. 이건 어떻게 된 거냐라는 거야. 그래서 호르몬이 갖고 있는 특징 중에 하나는 돼지도 우리도 공통점이 있어. 어떤 공통점이 있냐면 척추동물이야.
그래서 같은 척추동물이라는 공통점이 있다면 이물질로 인식되지 않는 특징이 있었대. 그래서 돼지 인슐린을 꺼내서 사람한테 주사를 했던 시절도 있었어. 근데 지금은 인간의 디엔에이에서 인슐린 유전자 위치를 찾아갖고 그거를 생명공학 기술을 이용해서 이렇게 자른 다음에 대장균에다 집어넣어갖고 대량으로 증식시켜서 만든 인슐린을 주사해 주는 거야. 요즘 이제 돼지 거를 사용하지는 않아. 이해돼? 얘도 척추, 우리도 척추. 그러면 다른 척추 동물들도 다 가능할까? 그거는 아니야. 안 맞는 애들도 있어. 어, 이렇게 맞는 애들도 있지만. 그래서 이 종에 대한 특이성이 없다. 같은 척추 동물이라는 공통점이 있다면 이물질을 우리는 항원이라고 부르거든. 이물질 항원으로 작용하지 않는다라는 특징이 있는 거야. 작용하지 않아. 그래서 이게 호르몬이 갖고 있는 특징이야. 자, 당뇨 얘기를 조금만 더 할까? 당뇨는 크게 종류가 두 종류가 있다. 일형 당뇨, 이형 당뇨. 차이는 뭐냐면 밥 먹었어, 혈당량 올라가서 인슐린이 안 나오는 사람이야. 그럼 이 사람은 인슐린 주사를 맞아야 되는 거야. 자, 인슐린은 나와. 근데 왜 당뇨일까?
간.
여기 이상이 생길 수도 있어. 그게 바로 이형 당뇨야. 그러니까 이 사람은 인슐린은 정상적으로 분비가 되는데, 아, 인슐린 수용체가 이상이 있는 거야. 그래도 당뇨에 걸려. 주사가 소용이 있겠냐?
음.
어, 주사 없어. 그럼 어떡하지 이 사람은? 탄수화물을 먹지 말아야 돼. 식이요법으로 조절해야 돼. 밥도 제대로 못 먹고 쬐끔 먹어야 돼. 빵도 쬐끔 먹고 떡도 조금 먹고. 그러니까 고기라든가 그 다음에 채소라든가 이런 것들의 위주로 식사를 하면서 살아가야 되는 사람이 이형 당뇨. 일형 당뇨는 주로 소아당뇨라고 표현을 많이 해. 이건 주로 성인 당뇨라고 많이 얘기해.
수용체를 주사하는 방법은 아직 없어. 이거는 분자거든, 분자. 세포에 붙어있는 분자인데 그거를 주사를 통해서 주입하는 건 그건 아직 없고. 이거는 물질이거든. 그러니까 그런 것들은 주사를 통해서 충분히 가능한데 안 돼, 이 사람은. 평생 관리하면서 살아갈 수밖에 없는 거지. 물질 대사에 이상이 생겨서 나타나는 대사성 질병 중에 그게 당뇨라고 하는 게 있는 거야. 이거 이해됐어? 그 다음에 이제 하나만 더 해볼까? 다섯 번째. 호르몬이 단백질로 만들었으면 단백질계 호르몬이라고 불러. 어, 그 단백질로 만든 호르몬의 대표가 인슐린이야. 글루카곤 이런 거. 근데 스테로이드라고 하는 지질을 갖고 만든 호르몬도 있어. 그걸 스테로이드계 호르몬이라고 불러. 이게 누구냐면 성호르몬, 부신 겉질에서 나오는 호르몬, 에스트로겐, 프로게스테론, 테스토스테론 이런 건 성호르몬들은 이런 스테로이드로 만들었어. 부신 겉질 호르몬 이제 좀 이따 할 건데 당질 코르티코이드, 무기질 코르티코이드 이런 것도 있거든. 그런 것들은 전부 다 스테로이드라고 얘기하는 것으로 만들었어. 단백질계 호르몬은 세포 안으로 못 들어가. 단백질계 호르몬은 이 안으로 못 들어가는 거야. 수용체가 그러니까 밖에 이렇게 있는 거야. 근데 스테로이드계 있지. 스테로이드계는 오 이렇게 쏙 들어가. 얘는 세포 안으로 들어가. 그래서 수용체가 안쪽에 있는 거야. 어. 그러니까 방법에 일을 시키는 방법이 좀 차이는 있어. 어. 얘가 빠르고 얘가 좀 오래 걸린다. 뭐 그런 특징도 가지고 있는 거. 그래서 이렇게 호르몬이 갖고 있는 특징을 이렇게 또 정리를 한 게 거기 이제 위에 나온 두 번째 호르몬에 대한 내용이었다. 오케이. 필기. 세 번째.
호르몬으로 항상성을 조절해주는 방식, 신경으로 조절해주는 방식, 이거를 비교하는 시험 문제. 요거는 편지를 써서 이렇게 알려주는 거야. 근데 이거는 유선 전화를 걸어서 알려주는 것에 비교되는 거야. 편지 써서 알려주거나 전화 걸어서 알려주거나. 첫 번째, 전달 매체. 자, 아까 호르몬은 누가 운반해줬어? 어디로 분비가 됐어, 호르몬이?
수용체.
어? 아니, 어디로 분비가 됐어? 혈액으로 분비됐죠. 어, 그러니까 혈액이 운반해주는 거야. 요거는 뉴런이 운반해주는 거고, 정보를. 조절 속도. 누가 빠를 것 같니?
아니에요.
이게 빨라. 얘는 느리다. 효과는 누가 오래 갈 것 같냐? 누가 오랫동안 조절할 수 있을까?
호르몬.
응, 얘가 오래 지속이 돼. 얘는 금방 끝나. 우리는 빠르게 반응을 해야 살아갈 수도 있고 오랫동안 반응을 유지해야 살아갈 수 있다. 그래서 이렇게 빠르거나 오랫동안 유지시켜주는 이러한 두 가지 조절 방식을 다 가지고 있는 거야. 근데 식물은 이게 없다. 호르몬 조절에 의해서만 반응을 한대. 식물이 빛을 통해서 이렇게 굽어지는 것도 호르몬 때문일 거고, 과일이 이렇게 막 무르익는 것도 그게 또 호르몬 때문일 거고, 씨앗에서 이렇게 발아하는 것도 호르몬 때문일 거고, 꽃을 피우는 것도 그것도 호르몬 때문일 거고, 어, 호르몬에 의한 조절만 가지고 있대. 그렇대. 자, 네 번째, 작용 범위. 범위는 얘가 넓은 광범위한 조절이 가능해. 얘는 좁아. 여기만 넘어가면 돼. 여기 신경절만, 여기만 넘어가면 돼. 뉴런에 있어서. 근데 얘는 분비기관이 따로 있고 표적기관이 또 따로 있으니까 또 분비기관으로 또 이렇게 또 혈액으로 나와갖고 또 이렇게 또 혈액에 따라서 이렇게 이동을 해갖고 이렇게 또 여기까지 또 가서 작용을 해야 되니까 멀리 떨어져 있어서 작용 범위는 비교적 넓고 요거는 좁다, 이렇게 표현을 하는 거야. 이해됐어? 특징.
얘는 아무한테나 가서 작용하는 것이 아니라, 그죠? 기관에만 작용하는 특징을 갖고 있다. 얘는 이렇게만 조절해요. 이렇게만. 일정한 방향으로만. 조절이 가능하다라는 거지. 거꾸로는 안 된다라는 거지. 그래서 이거 특징 다섯 개를 하나 이렇게 바꿔놓고 뭐가 잘못됐는지를 골라낼 수 있으면 돼. 자, 거기 오타가 좀 있을 거야. 전달 대체라고 돼 있지.
음.
어, 그 전달 매체로 바꾸면 돼. 어. 이해됐어? 어, 그래서 외분비샘, 내분비샘, 그 다음에 호르몬의 특성, 그 다음에 호르몬과 신경의 조절 방식의 차이점에 대해서 살펴봤다. 그 다음에 이제 사람의 내분비샘과 호르몬, 그거는 오 분만 쉬었다 하자. 응. 그러면 쉬었다가
이거 필기 더 할 거예요?
아니야, 이제 끌 거야. 끄고 다시 할 거야.